대표님이 금융 저 불렀잖아요.
난 뭔가 그랬을 것 같았어.
그러면서 갑자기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대표님이 용돈 주셨어.
10만 원 돈
와, 10만 원?
하면서 비밀로 하자.
헐. 감동스.
아니, 저 원래 여기는 잘은 안 먹어요, 저는.
난 라떼다.
그래? 진짜?
하지만 아침에 호두과자는
상품이 추가되었습니다.
하지마.
결제하시다니까 안 먹나 이랬더니.
드세요.
네.
인구죠. 안동 도착.
뭐 안동 시장이면 여기서 뭐 제일 크니까 여기서 뭐 제일 많이 파는 거 뭐 찜닭이랑 짬뽕.
찜닭 먹어.
이제 먹어도 됩니까?
네. 무시지.
골고루네. 닭가슴도.
많이 드십시오.
알겠습니다.
맛있겠어요?
저는
시켜드려요. 아, 저는 안 먹을 거라서. 님이 그때 목요일인가 한번 왔었어요, 제가. 왔는데, 우리 울산에 계시던데? 아닌가?
꼭 이런 데서 결제하면 우리가 카드 계산하는 것 같아.
아, 잡아주겠습니다.
더 조심히 가요. 손님이.
500만 원 101장 주세요.
기계를 못 쓰는
누군지 몰라. 누군지 몰라서 못 돌려주는 거야.
행복. 응.
기계를 못 쓰는 날씨요?
묵은지 찜닭.
내 지금 옷 산 거. 야, 우리 저거 한번 초승달 한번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저녁에 하지 않을까?
아, 근데 초승달 타시면 시간이 안 돼요. 타셔야 돼요.
<laughs>
나는 뭔가 틀어주는 것도 좋아한다고.
아, 저희 산을 독서에 들었어요.
좋긴 하다.
나는 자꾸 잠이 오고.
<laughs> 빨리 커피 먹으러 가자. 커피 먹여.
날씨가 너무 좋아요. 좋아요. 이모 스폰지밥 닮았네. <laughs> 진짜 닮았는데?
하지 말라고.
스폰지밥.
그냥 이거.
이거 근데 진짜 맛있어. 많이 안 달고 맛있다.
이 쑥맛이 아니거든.
뚝딱 실크. Hi. Hi. 오, 어디 가니?
야, 가끔 막걸리 뭐 몇천 원 하는
<laughs> 은행 예쁘다. 똥냄새 나는데?
똥냄새?
은행 똥냄새. 우와. 오. 메이플 스토리 같기도. 그렇습니다. 저는 쓰러지기 직전입니다. 그래도 예쁜데. 예쁘죠? 지쳤죠? 아까랑 너무 다르죠? 노을이 집니다. 예쁘다.
사람들이 먹이를 주니까 아는가 보다.
우리 이쪽으로 올라갔으면 걸렸어.
이거 헉, 나 계속 쳐다보는데? 혹시 동지처럼 생겼나?
평소 사람들이
오.
사라지죠.
결국 꽃을 주워 달았다.